친구들 안녕, 你好. 홍차오쌤과 함께하는 가장 쉬운 어린이 중국어 시간이에요. 오늘은 나와 너, 우리 모두를 뜻하는 단어를 알아볼게요. 한국어로는 나, 너가 있고 또 영어로는 I, you가 있듯이 중국어로도 각각의 사람을 나타내는 단어들이 있겠죠? 중국어 표현은 영어보다 훨씬 더 쉬워요. 그러니까 오늘도 잘 따라해보세요. 그럼 오늘도 힘차게 시작합니다. Go go! 开始! 친구들, 우리 중국어 인사 你好에서 你가 무슨 뜻이었죠? 그래요. 바로 상대방을 뜻하는 너, 당신이란 뜻이었죠. 그 뒤에 好를 붙이면 你好, 안녕이란 인사가 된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你好는 너에게 하는 인사, 안녕이란 뜻이었고요. 그럼 너는 니라고 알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나, 나는 뭐라고 할까요? 나는 중국어로 我라고 해요. 따라해 볼까요? 我. 나야 나는 我. 그럼 나는 我. 我们은 무슨 뜻일까요? 여기서 힌트! 们은 여러 명일 때 붙이는 말이에요. 그럼 我们은 내가 여러 명이다? 나들? 좀 이상하죠? 맞아요. 바로 우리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나를 포함한 여러 명은 우리라고 하면 되죠. 중국어로는 我们이라고 해요. 따라해 볼게요. 우리는 我们, 我们. 너도 알고 나도 알았으니까 이제는 다른 사람, 그 사람을 알아볼까요? 그는 중국어로 他라고 해요. 他. 저기 남학생이 있어요. 저 남자친구는 他. 그런데 신기하게 그녀도 중국어로는 她라고 해요. 어? 발음이 똑같죠? 남자나 여자나 그, 그녀는 중국어로 모두 她라고 한다는 사실. 오, 그럼 저기 있는 남자친구도 他, 저기 있는 여자친구도 她. 남자든 여자든 그든 그녀든 둘 다 他라고 하면 되니까 정말 쉽죠? 우리 학교에는 쉬는 시간만 되면 우리 반 최고 개구쟁이 남학생 둘이 노느라 정신이 없어요. 신나게 놀고 있는 저 남학생들, 그들은 他们, 여학생들은 예쁜 포즈 지으면서 사진을 찍고 있어요. 저기 여학생들, 그녀들은 他们. 그렇죠. 잘했어요. 중국어에서는 뒤에 们만 붙이면 한 명에서 여러 명으로 늘어난다는 거. 정말 간단하죠? 자, 그럼 홍차오 쌤이 퀴즈를 내볼게요. 친구들이 잘 듣고 중국어로 대답해 보세요. 나는 홍차오야 라고 할 때 나는 중국어로? 그렇죠. 我. 그럼 너와 나, 우리는 친구 라고 할 때 우리는 뒤에 们을 붙여서 그렇죠. 我们. 그럼 저기 우리 반에 학교에서 최고 인기남이 있어요. 그는 중국어로? 그렇죠. 他라고 했었죠? 그런데 이 남학생 못지않게 인기 많은 친구가 한 명 더 있어요. 어, 그럼 두 명이 됐네요. 그들은 중국어로? 他们. 맞아요. 他们. 마지막. 어, 나 저 여자 가수 노래 너무 좋더라. 저 여자, 그녀는? 她. 맞아요. 어, 그래도 걸그룹이 대세지. 걸그룹 노래가 얼마나 신나는데. 여자들이 두 명 이상, 여러 명일 때 그녀들은 중국어로? 맞아요. 他们이라고 해요. 어, 정말 잘했어요. 이렇게 연습하니까 정말 쉽죠? 만약에 친구들 중국어가 좀 어렵다는 편견이 있었다면 이제 그런 생각은 no no 하지 않아도 되겠죠? 이렇게 쉽게 배울 수 있는 단어들도 아주 많다고요. 그러니까 친구들 모두 자신감을 가지고 잘 따라와 주세요. 오늘은 사람을 가리키는 표현, 인칭 표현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운 단어를 써서 이름을 소개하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배운 단어들 꼭꼭 기억해놨다가 멋지게 문장으로 만들어 보자고요. 친구들 그럼 모두 모두 수고했어요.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再见.